개발자를 위한 인공지능 뉴런데브.
일단 정형 데이터가 뭔지부터 알아야 돼. 세상에는 정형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로 크게 이분법적인 사고로 보면 두 개로 분리하는데요. 정형 데이터. 정형은 줄임말이에요. 사전에 정해진 형식의 데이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는 structured data라고 부르는데요. 가장 유명한 알디비를 기준으로 볼까요? 그러면 정형, 미리 정해져 있는 형태만 해도 여러 개가 있어. 일단 테이블에 대한 스키마 차원이 있겠죠. 가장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그것만 있어? 아니잖아. 테이블 간의 관계도 있잖아. 인덱스도 걸어야 되고 뭐 이런 관계 차원도 있단 말이야. 그것만 정했어? 필드가 바차 이십인지 integer인지도 정하잖아. 형 차원도 있단 말이야. 정형이라고 말하는 거는 structured라고 퉁칠 수 없어. 여러 차원에서 미리 다 정해놨다는 얘기야. 뿐만 아니야. 메타 정보 관련 차원도 있단 말이야. 얘의 저장소를 에스에스디로 할 거야. 얘는 이노디비를 써서 transaction을 확보할 거야. 얘는 그냥 마이아이에스엠으로 대충 쓸 거야. 뭐 등등. 데이터 외적인 차원까지 다 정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정형 데이터에서 이해해야 될 부분은 정형이라고 말할 때 그 형이 타입, 클래스 등 굉장히 여러 차원에 걸쳐서 미리 다 정해놓은 데이터라는 거죠. 그 각 차원을 어떻게 정했냐에 따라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달라져. 예를 들면 필드 값에 대한 차원을 숫자로 정했다면 숫자에 대한 평균이나 덧셈 연산 같은 걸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한 필드 차원을 정했다라는 걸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관계 차원을 정했다는 걸로 조인이라든지 뭐 관계형에 대한 여러 가지 연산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생겨나겠죠. 뭐 테이블 스키마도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여러 차원에 걸쳐 있는 정형, structured나 typed가 우리가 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여러 차원을 의미하기도 한다. 그럼 정형 데이터는 어떤 가치가 있길래 이렇게 까다롭게 미리미리 정해져 있는 엄격한 형식으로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랬더니 기본적으로 데이터에 대한 비용을 생각해 볼까요? 정형 데이터 이전에 데이터에 대한 비용을 생각해 보면 수집 비용, 해석 비용, 가공 비용, 사용 비용, 피드백 비용 등등 굉장히 많은 종류의 비용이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수집하는 데는 돈 많이 들겠죠. 만약 여러분 회원 디비에 레코드 하나 추가하는 게 회원 가입이라고 치면 마케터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산정한 한 명이 가입되는 비용은 마케팅적으로 봤을 때 약 천 원 정도가 든다고 알려져 있어요. 무섭죠? 회원 백만 명 모으는데 마케팅 비용이 곱하기 천 원을 해야 돼. 쉽지 않다고. 근데 더 큰 문제는 해석이야. 어떤 데이터 원본에 대한 해석을 할 때 해석 비용만 해도 어마무지하게 들어. 어떤 사람은 신문만 보고도 주가 예측 잘하고 환율 예측 잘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왜요? 신문만 봐도 다 알겠던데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데이터가 문제가 아니라 데이터 해석이 문제란 말이지.
가공도 마찬가지고 사용도 마찬가지고, 사용 뭐 query 날리고 뭐 이럴 때는 돈 안 듭니까? 그 다 돈 들잖아요. 피드백도 마찬가지죠. 이런 다양한 비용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데이터 해석 비용이 어마무지하게 들어. 데이터 해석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사고를 안 하는 이유는 개발자 대부분이 뭘 다뤘기 때문이다? 정형 데이터를 다뤘기 때문이야. 이제 그 설명을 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정형 데이터가 아닌 데이터는 데이터 해석 비용이 어마무지하게 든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매일 우리 집 앞에 지나다니는 자동차의 대수라는 데이터를 수집해야 돼, 말아야 돼? 그건 내가 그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할지에 달려있어. 따라서 데이터 해석 방법이 데이터 수집 비용에도 영향을 끼치겠죠. 내가 이 차량들이 지나다니는 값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 거라는 해석 방법에 따라서 가공할 수 있는 구조도 바뀌어. 가공 비용 달라져. 사용 비용 달라져. 다 달라져. 그래서 정형 데이터가 아닌 일반적인 데이터의 세계에서는 데이터 해석 비용이 나머지 비용을 결정합니다. 이게 데이터 해석이에요. 근데 데이터 해석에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있다는 거예요. 엔트로피는 주로 자유분방하게 뛰노는 걸 엔트로피가 높다라고 얘기를 해요. 얘가 어디를 튈지 모르겠으면 엔트로피가 높은 거고, 얘가 어떤 정해진 길로 쪼로록 정해진 속도로 가면 엔트로피가 낮거든요. 일반적인 비정형 데이터라고 부르는 애들의 특징이 엔트로피가 높다는 거야. 해석 엔트로피가 높아. 여러 가지로 해석이 돼. 그래서 데이터 해석은 엔트로피가 너무 높은 게 데이터 해석 비용을 크게 만드는 주된 원인이에요. 이게 바로 정형 데이터의 가치야. 미리 정해진 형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겠다라고 정하면 엔트로피가 높은 해석되지 않는 데이터를 형에 끼워 맞추도록 변형해. 그럼 어떻게 된다? 해석 엔트로피가 제거돼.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야. 그 형으로밖에. 그래서 정형 데이터의 가치는 데이터 해석 엔트로피를 없애버리는 거야. 멤버라는 테이블의 레코드는 백만 명이 와서 해석을 해도 우리 사이트의 회원이라고밖에 해석이 안 돼. 그 멤버 테이블에 있는 이메일은 누가 와서 해석해도 걔가 가입할 때 우리 사이트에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고유한 이메일이라고밖에 해석이 안 된다고. 정형 데이터의 가치는 데이터 해석 엔트로피를 제거하는 데 있단 말이야. 이건 사람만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와도 그렇게 해석한다는 얘기는 컴퓨터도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알고리즘적으로. 이래서 우리는 정형 데이터에 집착하게 됩니다. 컴퓨터가 무엇을 하게끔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잖아요. 개발자. 개발자가 데이터를 다루려면 데이터 해석 엔트로피를 제거해야 되고, 그러려면 데이터를 정형으로 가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비정형 데이터가 무엇인지 알겠네. 정형 데이터가 아닌 게 비정형 데이터가 아닌 거지. 비정형 데이터란 데이터 해석 엔트로피가 높은 상태의 데이터를 얘기해요. 설령 테이블 속에 데이터가 들어있다 하더라도 해석될 엔트로피가 높으면, 대표적으로 정규화되지 않은 테이블 같은 거, 혹은 널 필드를 포함하고 있는 테이블 같은 거, 이런 애들은 해석 엔트로피가 높아. 그러면 상대적으로 비정형 데이터. 세상에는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가 안타깝게도 이분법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정형 데이터이거나 <laughs> 상대적으로 비정형 데이터란 말이야. 여기에서 핵심은 형을 미리 정해놓은 게 아니야. 내가 미리 정해놓은 형이 데이터 해석 엔트로피를 낮추거나 제거하는데 기여했냐가 바로 핵심. 정형 데이터는 엔트로피를 낮추는 거야, 해석 엔트로피를. 근데 만약에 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회원 이름에 널을 허용했어. 회원 이름이 널이라는 게 무슨 뜻인 거야? 얘 이름이 없다는 거야? 안 썼다는 거야? 아니면 나중에 쓰겠다는 얘기야? 얘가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는 얘기야? 태명만 갖고 있다는 얘기야? 해석 엔트로피가 튀잖아. 안 낮춰졌잖아. 그럼 정형이 아닌 거야. 그래서 형식이 엄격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데이터를 해석할 때 엔트로피가 낮아졌냐 안 낮아졌냐가 중요한 거야. 이 비정형 데이터가 마치 원유처럼 아이티 세계에서 엄청난 가치를 가진 자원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왜 깨달았죠? 세계 최고의 기업이 구글이 되면서 깨달은 거야. 검색 키워드 같은 것들은 정형 데이터도 아닌데 검색 엔진도 대충 뭔가 해서 갖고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세계 일 등의 기업이 되었어. 즉 사용자가 검색어를 치는 비정형 데이터는 알고 봤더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였어. 이제 모든 에이아이 기업들은 어떻게든 비정형 데이터를 수집하려고 그래. 오픈에이아이는 레딧의 지분을 샘 올트만이 확보해서 커뮤니티에서 생성되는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비정형 엔엘피 데이터를 수집해서 챗지피티의 학습 데이터로 써야겠어. 엠에스는 링크드인을 더 키워서 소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네 에이아이를 발전시켜야겠어. 네이버는 에이아이 시대가 되기 전에도 이미 사용자의 비정형 데이터인 검색 키워드를 가지고 굉장한 기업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에 도달했어. 그게 바로 인기 검색어 순위였어. 실시간 인기 검색어 순위가 네이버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지. 그리고 나서 더 큰 폭풍이 몰아닥쳐. 마이스페이스가 잘된 척하다 쫄딱 마는 거 보면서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페이스북 계속 크네? 뭐야? 소셜에서 만들어지는 이 얼토당토하는 타임라인의 비정형 데이터가 기업 가치를 높이는 거야? 실제 세계에서 비정형 데이터가 세계 최고의 기업들을 만들어내면서 어마무지한 비즈니스적인 관심이 생겼어. 그런 거야. 실증이 됐기 때문에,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NoSQL 방법론이라는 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기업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스키마를 통해서 비즈니스를 전개하지 않았거든. 이들은 어떤 사고를 했냐면 스키마로는 자기네들 비즈니스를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네들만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는데 이제 많은 커뮤니티들이 이걸 분석하면서 NoSQL 방법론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사전에 정의된 스키마 없이 데이터를 저장해야겠다. 근데 그렇게 해서 중구난방으로 집어넣으면 뭐 얘를 가공할 수도 없고 쓸 수도 없잖아. 그래서 검색이 안 되고 활용도 어렵기 때문에 데이터의 메타데이터를 잘 넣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 메타데이터를 잘 설계했다는 얘기는 메타데이터가 마치 스키마처럼 작동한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메타데이터가 이번엔 정형 데이터가 돼. 몽고디비에 아무 제이슨이나 집어넣을 수 있어요. 컬렉션에다가. 하지만 정말 아무 제이슨이나 집어넣으면 그 문서 디비를 검색할 수 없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 데이터는 넣긴 하지만 그 JSON 안에 꼭 이 키는 넣어. 이런 제약 조건을 걸게 돼. 정말로 아무 제이슨이나 넣으면 걔를 쓸 수 없단 말이야. 문서 디비를 쓸 수 없단 말이지. 그렇게 해서는. 그냥 걔가 그 안에 들어있을 뿐이지 걔를 활용할 수가 없잖아. 최소한 JSON 스키마를 정의해서 여기 이 컬렉션 몽고디비에 들어간 JSON 요 컬렉션들은 요런 요런 키는 갖고 있어. 이렇게 정의해놔야지만 쓸 수 있단 말이지. 그게 다시 새로운 스키마가 되는 거지. 그럼 기존의 정형 데이터하고 차이점은 결국에는 스키마가 없다는 게 아니라 뭐다?
훨씬 더 넓은 변화의 폭을 수용할 수 있는 스키마라는 거야. 이걸 느슨한 스키마라고 불러요. 노에스큐엘의 연구가 계속되면서 노에스큐엘은 스키마가 없는 게 아니라 기존의 알디비 같은 굉장히 빡빡한 스키마에 비해서는 느슨한 스키마를 쓰는구나. 그럼 느슨한 스키마의 정체가 뭔데? 최소 검색 가능한, 최소 활용 가능한 세트만 정의하는 느슨한 스키마를 쓰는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 시점부터 스키마의 활용처가 두 가지로 분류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기존의 스키마는 무조건 데이터 구조에 대한 스키마인 줄 알았어. 그런데 노에스큐엘 쪽에서는 데이터 구조에 대한 스키마를 되도록이면 정의 안 하려고 그래. 그럼 뭘 정의하려고 그러지? 검색 가능성에 대한 부분만 스키마를 정의하려고 그래. 아, 이게 데이터의 본질을 검색하는 게 아니었어? 검색 가능성에 대한 스키마라는 게 따로 존재하는 거였어? 그 깨달음을 얻게 돼. 검색 가능성에 대한 스키마는 데이터 본질에 대한 구조와 무관하게 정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 이걸 메타데이터 스키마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벡터화 방법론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벡터화 방법론은 비정형 데이터를 느슨한 스키마로 보는 게 아니라 벡터화해서 이해하면 안 될까라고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데이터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관찰하고 이거를 흉내낼 수 없을까? 라는 거에서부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하나의 단어가 하나로 해석되지 않는다는 거야. 거기에는 다층적이고 다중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야. 심지어 문맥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돼. 완전히 다르게 해석돼. 걔가 같은 놈인데 여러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사과가 아예 회사 이름 사과로 애플로 쓰일 때랑 먹는 사과로 쓰일 때에 완전히 다르게 해석되잖아요. 걔는 그 사과가 다층적인 의미를 갖는 것도 아니라고. 완전히 다른 사과야. 문맥상 완전히 다른 사과야. 근데 애플이라는 회사의 이름으로서 쓰이는 애플도 사과 애플은 맞잖아. 근데 완전히 다른 애플이란 말이야. 먹는 애플하고는. 뭐 이런 식으로 다층적이고 다중적인 의미를 갖는단 말이지. 데이터라는 게. 그래서 하나의 데이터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 그럼 그 여러 가지 의미 하나하나를 숫자로 보자는 거야. 일부터 오만 칠천삼십육 번까지의 어떤 의미가 있어. 근데 그 의미가 여러 층과 여러 중첩되어 있는 구조 속에서 파악되니까 그 수치도 하나로 해석이 안 된다는 거야. 사과에다 삼십칠이라고 붙일 수가 없어. 사과는 어떤 차원에서 삼십칠인데 어떤 차원에서 오십이야. 그래서 여러 차원으로 얘를 표현하려면 여러 차원에다가 수치를 넣어야 된다는 거지. 사과 하나의 호감, 대중성, 성별 같은 차원으로 의미를 부여하려면 여러 개의 차원이 필요하잖아. 거기에다가 그 의미마다 숫자를 부여해줘야 될 거야. 그러니 어떤 의미를 표현하기 위한 벡터가 필요하다. 근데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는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 벡터의 숫자를 사람이 부여하거나 사람이 통계 계산을 해가지고 부여해주는 게 아니라 방대한 데이터를 신경망이 알아서 계산해가지고 숫자를 부여해주는 식의 방법론이 생겨났어. 역접합 그라데이션으로 이걸 할 수가 있게 됐어. 그때부터 벡터화 방법론이 각광을 받기 시작하는 거야. 그 전까지는 벡터화가 불가능한 건 아닌데 거의 쓰이지 않았어. 기업용 데이터에서는. 신경망이 발전한 이유, 그리고 그걸 처리할 수 있는 이 머신 베이스가 대두된 이유, 지피유가 좋아진 이후부터 이게 이제 각광을 받는 거죠.